Anything more than this, it would be to push my luck. I guess it's in my nature to give up, I don't give a fuck. It's not an ordinary feeling.
안녕. 오늘 오랜만에 드디어 여름 패션 하울을 가지고 왔어요. 여름에 정말 정말 입기 좋은 티셔츠 특집으로 가져왔으니 재밌게 봐주시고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스타트!
I will make it easy for you
첫 번째 티셔츠는 베이루트의 로고가 자수로 박혀있는 그냥 심플한 무지 티인데요. 입어보자마자 기본 티로 진짜 짱짱짱 좋은 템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화이트만 이렇게 블랙 컬러로 자수가 박혀있는데 일단 화이트는 무조건 요거는 쟁이셔야 된다고 봅니다. 티셔츠를 넣어 입었을 때도 핏이 너무너무 예쁘고 컬러가 진짜 진짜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오늘은 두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터키오 컬러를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솔직히 이런 기본 반팔티는 사계절 내내 입히잖아요. 그래서 꼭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사람에게 입혔을 때 이 정도의 품이고요. 저는 이렇게 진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신발은 뉴발란스 오삼공 은색깔을 신어봤고요. 아무나 누구나 휘뚜루마뚜루 입어도 예쁜 그런 코디지만 약간 신발만 바꾸고 스타일링법만 살짝 바꿔서 다른 무드의 느낌을 한번 내볼게요. 짜잔! 지금 이런 캐주얼한 느낌에다가 이렇게 슈즈랑 백만 살짝 바꿔주시기만 해도 다른 느낌이 날 수 있어요. 바꿔서 신어볼게요. 이렇게 맨발에다가 요즘에 메리제인 슈즈 많이들 가지고 계시잖아요. 다른 컬러의 메리제인 슈즈나 플랫 슈즈를 신어도 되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바지 밑단을 살짝 roll up 해가지고 발목도 살짝 드러나면서 뭔가 좀 더 산뜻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이 가방, 가방을 이렇게 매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타일링에 조금 한 끗 차이만 바꿔도 이렇게 다른 느낌으로 낼 수 있는 아주 기본 티는 무한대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짜잔! 지금 컬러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아까 입었던 티셔츠나 지금 입었던 티셔츠나 기본 티셔츠이기 때문에 그냥 밑에 슬랙스나 진만 입어도 아주 캐주얼하거나 세미 정장 같은 느낌의 스타일링을 마음껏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네이비 컬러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수 로고가 포인트인 이런 기본 티입니다. 아까 무지티보다는 좀 더 넉넉한 사이즈의 핏이고 화이트가 아닌 살짝 아이보리빛 나는 바탕색이어서 이런 네이비 컬러랑도 아주 조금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 네이비 컬러와 그린 컬러의 자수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밧줄을 꼬은 듯한 모양의 자수가 굉장히 심심할 수 있는 그냥 기본 티에 포인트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룩은 이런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요즘에 살짝 mid, low rise 라인이 또 유행을 하고 있는데 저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여름에는 캐주얼한 옷을 굉장히 자주 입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코디를 풀어보았고 네이비 패턴의 스트라이프 무늬는 약간 marine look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스트라이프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패턴인 것 같아요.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짠! 첫 번째 그래픽 티셔츠는 여기 윗부분은 프린팅이고 아랫부분의 이런 하트 무늬는 시침질로 되어 있어서 더 입체감 있고 예쁜 그런 티셔츠예요. 그리고 저는 이 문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아랫부분도 이렇게 마가린 핑거스라고 자수로 되어 있고 이것도 기본 티셔츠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데 좀 더 이런 프린트가 가미돼서 lovely한 느낌이 더 많이 드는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첫 번째 아이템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My liberation. I'm moving strong, I'll get it done. I'm alright.
제 스타일대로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요. 롱스커트를 한번 매치를 해봤고요. 아주 휘뚜루마뚜루 신을 수 있는 이런 버켄스탁을 쫙 신어서 좀 더 easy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한번 줘봤습니다. 거기다가 lovely 한 스푼. 좀 더 나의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부각되는 그런 코디였습니다. 돗자리 딱 메고 피크닉 가는 룩이면 아주 아주 good이죠.
And so it goes, tables turn, and you're on your own.
두 번째는 이것도 마가린 핑거스의 티셔츠인데요. 정말 정말 좋아하는 느낌의 티셔츠라서 바로 pick해왔어요. 저는 이 charcoal 컬러와 핑크 조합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뭔가 이런 미지근한 느낌의 조합, 이 티셔츠에 뭔가 한 겹이 printing이 씌워진 듯한 그런 느낌의 그래픽이고요. 저는 이렇게 물 빠진 보라 색깔의 진과 그리고 저의 새로운 조던. 지금 엄청난 쇼핑 욕구가 다시 샘솟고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쫙 이어지는 듯한 이 톤의 조화가 아주 아주 예쁜 그런 룩입니다. 제가 거의 사랑하는 룩이죠.
완전 박시한 느낌은 아니고 행! 약간 이런 느낌의 약간 그런 loose함이에요. 저는 마가린 핑거스 하면 딱 떠오르는 색깔이 핑크 컬러인데 브랜드만의 특징을 잘 살린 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제품은 브라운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런 노란색 프린팅인 하트의 X자 이모티콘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브라운 컬러의 티셔츠는 많이 못 봤거든요. 물 빠진 듯한 느낌의 브라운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cool tone이지만 이런 pigment 재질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뽀송뽀송하게 여름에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란 색깔 깔맞춤으로 잘 맞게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초콜릿 딸기 그리고 바나나, 초바딸의 조화 같은 느낌? 그러니까 브라운색이라서 더워 보일 수 있는 뭔가 이런 컬러감을 좀 더 중화시켜서 좀 산뜻하게 매칭을 해봤습니다. 짠! 이번에는 빨간색과 핑크 컬러의 조화, 핑크 곤듀 같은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제가 핑크 컬러와 빨간색 컬러의 조합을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쨍한 핑크 컬러를 또 좋아해요. 컬러에서 약간 톤을 달리해서 입은 듯한 이런 tone in tone 느낌으로 시원하게 하얀 색깔 쪼리를 신어봤고요. 하트 풍선에 그래픽이 쏙 들어가서 뭔가 부풀려 보인 듯한 그런 느낌? 저희 지금 머리 컬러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흐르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몸을 타고 오른 듯한 이런 핏이 굉장히 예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이 원피스예요. 원피스에 티셔츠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렇게. 이 티셔츠는 앞쪽에 이렇게 동그라미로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빨간 색깔 포인트가 있어서 저도 빨간 색깔이랑 이렇게 맞춰서 입어봤거든요. 박시한 티셔츠랑 레이어를 한 걸 좋아하는데 또 여름이고 하니까 미니 원피스랑 레이어링을 해봤습니다. 하와이에서 서퍼인데 이렇게 티셔츠를 입고 칵테일을 팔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룩입니다. 이렇게 품이 커서 운동 갈 때 밑에 바이크 쇼츠나 레깅스 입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힙 라인을 딱 가리는 길이라서 이렇게 여름 느낌 나게 아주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니스커트에 조던 신어보고 싶었거든요. 이번에 소원을 성취를 했네요.
My shoestrings untied. I'm running full speed with scissors in hand. I love pointy things. Let's fall on the floor next to all of our needs and lose inhibition.
마지막으로 요 같은 브랜드의 티셔츠인데요. 진짜 진짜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티셔츠예요.
Let's fly like our dreams is reality. Real things ain't quite what they seem.
바이크 팬츠랑 같이 입어봤는데 수영복 위에 간단히 약간 걸쳐 입는 그런 티셔츠 같은 느낌?
Once you hold it, does it gleam? Is it real? Is there a soul? Is a soul a real thing? If you're really in the know, is it all this pretty show with the candles and lights and the laugh track?
빈티지한 핑크 컬러에 빈티지한 뭔가 요트 무늬?
I still love my loneliness inside, and a cast and crew of friends who always there when things get dry to crack a joke.
스프레이로 뿌린 듯한 그림의 그런 디테일이 있고요. 이 전체적인 무드와 여름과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But instead I'm staring shyly up in smoke in real life where the whole world broke and the pizza always froze. But it's all good. This is all I'll ever know. So I better chow down while the food's straight snow. Make my own damn waves inside my own studio, taking life for what it is, even if it's scary.
짠! 이제는 약간 좀 special한 좀 디테일이 들어있는 티셔츠들을 모아봤는데요. 첫 번째 티셔츠는 요 구오 플러스의 약간 balloon fit의 이런 디테일이 있는 티셔츠입니다. 메리제인 슈즈랑 이렇게 컬러 팬츠로 코디를 해봤고요. 동그스름한 핏에 큰 카라까지, 그리고 좀 더 캐주얼한 무드를 더해주는 이런 집업 디테일이 캐주얼한 룩에도 어울리고 좀 더 lovely한 룩에도 어울리게끔 하의를 약간 스커트 느낌으로 바꿔줘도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느낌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짠! 두 번째는 이런 반팔 스웨트셔츠인데요. 래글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뭔가 동글동글하게 떨어지는 핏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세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전 네이비 컬러를 가지고 왔고요. 진짜 컬러별로 다 쟁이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예쁘고 가을이나 봄에는 여기 안에다가 셔츠 같은 걸 layering해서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것도 소재감이 좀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소재감이라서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화이트 팬츠와 실버 운동화를 매치해봤는데요. 누구나 소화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룩입니다.
은색 컬러의 spangle crop 티셔츠인데요. 소재만으로도 확 시선을 끄는 그런 디자인이고 이렇게 햇빛에 앉아있는데 작은 spangle이 오밀조밀하게 아주 붙어있는 게 너무 예뻐요. 은사짜임의 티셔츠에 spangle을 위쪽에 얹은 듯한 느낌의 소재감이고요. 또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hot pink 컬러의 모자를 같이 선택하면서 컬러의 포인트를 좀 줘봤고요. 실외에서는 햇빛을 받아서 뭔가 반짝반짝거려서 시선을 끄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생각보다 실내에서는 그렇게 튀는 느낌은 아니고 내가 여름에 holiday가 있다, 내가 여름에 생일이 있거나 뭔가 기념일이 있다 싶을 때 이런 거 딱 하나 입고 뭐 안에 약간 좀 더 드레시한 무드를 내려면 스커트를 입고 해도 예쁠 수 있겠죠? 마지막 티셔츠라고 하기에는 너무 셔츠인 셔츠입니다. 제일 마지막 제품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가지고 와봤고요. 이런 전체적인 패턴이나 절개 라인이 거의 드러나지 않아서 핏만으로 승부 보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 송이의 꽃을 연상케 하는 그런 핏이에요. 아무래도 여름에 제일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컬러는 이런 화이트 컬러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고 간단히 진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이 핏이 주는 뭔가 아우라 때문인지 다른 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바스락거리는 이런 면 소재와 디자인이 정말 찰떡궁합으로 잘 어울려요. 정말 잘 구겨지는 소재감은 아무리 예뻐도 꺼내 입기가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구겨지지 않는 탄탄한 면 소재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만약 여름에 데이트가 있다 그런 날에는 요거를 꼭 입고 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든 소개가 끝이 났는데요. 그러면 오늘도 저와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